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중동 이슈를 좀 전파하겠습니다. 자, 그만큼 또 중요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이번 소식은 비록 중앙아시아 나라긴 하지만 그래도 중동 국가와 밀접한 소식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불가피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카자흐스탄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중동에 관해서 좀 관심이 있으시다면 2020년에 코로나 시국이지 않습니까? 그때에 아브라함 협정이 체결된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이때 참가한 나라가 어디입니까? 이스라엘과 아랍 무슬림 국가 4개 플러스 미국이지 않습니까? 그 네 나라 보시면요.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모로코, 그리고 수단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과 아랍 무슬림 국가의 이런 어떤 체결된 형태가 이루어졌는데요. 여기에 카자흐스탄이 추가로 가입한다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과연 어떠한 소식이 전파되고 있는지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자흐스탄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되겠지요. 자, 이게 바로 지도입니다. 자, 유럽도 보이고 러시아도 보이고 아프리카 북부가 보이고요. 아랍지방, 중동지방 보이고요. 중국도 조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황색이 바로 카자흐스탄이고요. 중앙아시아에서의 나름 맹주라고 볼 수 있는 나라가 되겠습니다. 자, 카자흐스탄 우리나라하고도 좀 가까운 거리 느낌이 좀 있죠. 거리감이 좀 멀지 않지 않습니까? 바로 역사 때문인데요. 바로 고려인 이유 때문이 되겠습니다. 스탈린 정권 시기 때 소련이 여기에 강제이주시켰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선인이죠, 그 당시에는. 그 사람들이 여기서 이주하게 되었고 우리나라 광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시 돌아가지 못해서 여기 남아있게 되는, 그래서 대대적으로 후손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고려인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스라엘도 사실 카자흐스탄하고 생각보다는 좀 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카자흐스탄은 이렇게 주황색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왼쪽 밑에 이렇게 큰 하얀 게 있을 겁니다. 이게 바로 카스피해인데요. 이것만 지나면 이란, 이라크, 시리아 이렇게 와서 이스라엘까지 오게 됩니다. 생각보다 멀진 않습니다. 이 두 나라 역시 실용적 관계를 맺고 있고요. 자, 거기서 좀 더 관계가 강화될 것 같은 그런 소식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위치적인 의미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카자흐스탄에서 동쪽으로 가면은 몽골과 중국이 나오죠. 또 동쪽으로 가면은 한국 나오죠. 이렇게 얘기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카자흐스탄에 이어서 소식을 얘기하겠습니다. 엄청 최근 소식이고요. The New Arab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아브라함 협정 추가 가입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가 어떠한 나라인지를 이 기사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랍 기사라는 걸 좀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이 New Arab, 좀 아랍인들, 무슬림들을 조금 더 대변할 법한 그런 기사 뉴스가 되겠습니다. 유라시아 중심이고 거대하고 석유 자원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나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가요? 바로 카자흐스탄입니다. 무슬림이 다수인 국가입니다. 무슬림을 아주 큰 비중으로 차지하고 있는 국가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요. 물론 비아랍계이긴 하지만 이슬람 인구가 많습니다. 2020년 맺은 아브라함 협정을 확대하는데 첫 주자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카자흐스탄입니다. 이로써 미국과 관계가 더 구축이 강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 협정을 누가 강력히 추진했습니까? 미국이죠. 그 당시 누구 시기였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1기 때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그리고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 그리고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3자 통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일단 직접 만난 건 아닌 것 같지만 어쨌든 서로 대화했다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서로 간에 교류를 강화시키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물론 이 트럼프 대통령과 토카예프 카자흐스탄 대통령은 이미 만난 적이 있지요. 그랬는데 여기서도 또 대화를 나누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기사를 읽어보니까요. 이렇게 3자 간의 대화가 있은 다음에 그 다음 declaration, 이 아브라함 협정 선언이 추가 선언이 되는 것이 followed 되었다. 따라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거형이죠. 이미 벌어진 일인 겁니다. 바로 이거죠. 아브라함 협정 가입 선언이 이미 이루어졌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행정적인 차원의 추진이 이루어지고 있겠죠. 카자흐스탄은 시간이 문제지 사실상 회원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평화와 번영을 위한 그것을 향한 선구적 진전이다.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극찬하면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peace and prosperity, 이게 평화와 번영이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땐 트럼프 행정부가 이거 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표현을요. 왜냐면 카자흐스탄과 인접한 카스피해를 등지고 같이 뭔가 마주보고 있는 나라가 있는데요. 거기가 바로 아제르바이잔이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그리고 튀르키예로 이어가서 이렇게 지중해로 흑해로 뻗쳐나가는 이 중간 길목에 미국이 주도가 돼가지고 길목을 놓는 프로젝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도 바로 Peace and Prosperity란 말이 들어갑니다. 그 프로젝트 이름에. 자, 그런 것들을 보면 참 좋아한다 볼 수 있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평화 계획을 세울 때도요, Peace and Prosperity, 평화와 번영을 위한 계획, 이런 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참 이 두 단어가 포함된 말을 정말 좋아하는구나, 이런 걸 좀 알 수가 있는 것이고요. 평화와 번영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 두 나라 혹은 여러 나라 간의 관계가 좀 더 전쟁 없이 간다는 뿐만이 아니고 서로의 더 잘됨을 추구하는 것도 역시 포함된다. 국익을 포함하는 것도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겠죠. 그러한 모토로 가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 협정은요. 자, 참고로 했을 때 제가 이 아브라함 협정에 대한 좀 자세한 얘기는요, 이미 예전에 영상으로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관해서는 오른쪽 위에다가 카드로 띄워드릴 테니 이것을 참고해서 좀 추가적인 소식, 추가적인 뭔가 업데이트되는 정보를 원하시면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걸 보고 여기에 설명을 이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전 이 얘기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아브라함 협정 맺은 국가들, 그들은요 원래 국교가 없었습니다. 아랍 무슬림 국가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랍에미리트와 바레인, 모로코, 수단은요 이번 아브라함 협정을 계기로 2020년에 맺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계기로 이스라엘과 국교 정상화도 될 겸 교류가 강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이스라엘과 국교를 수립해 왔습니다. 카자흐스탄이 소련으로부터 독립을 한 다음에 이 1992년이 되어서 거의 바로 국교 수립을 했다 봐야 되겠죠, 이스라엘과. 그러면서 이미 기술, 농업 혁신을 기반으로 해서 실용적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실용적이란 말이 왜 붙을까요? 이 두 나라 관계는 그럴 만한 입지가 아니란 전제가 있습니다. 그렇겠죠. 왜냐하면은 일단 이스라엘은 유대인 중심의 국가이고요. 물론 이스라엘 내에 20% 되는 인구 비중이 아랍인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부분은 무슬림이죠. 아주 일부 기독교인이 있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무슬림이 다수인 국가입니다. 뭔가 친해지기 쉽지 않다라는 이미지가 분명히 있죠. 자, 그렇게 되고 무슬림들은 무슬림 나름대로의 집단 기억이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에 대한 피해라든지 그들과 함께하고 싶은 뭔가 합심의 의지라는 게 좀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게 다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과 더욱더 친해지기 어려운 이미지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거죠. 국익이 우선이고 그들의 번영이 우선순위가 되는 초점이라 보니까 이렇게 서로 간에 필요한 정보들을 공유하고 경제적인 교류, 국방 교류 같은 걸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키워드가 세 가지가 된다는 것이고요. 더 뉴 아랍에서도 이것들을 좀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각각 국가들에게 어떠한 이득이 될 것인가? 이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요, 다중 벡터 외교 정책이 강화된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이것은 이제 좀 전문 용어라는 걸 좀 기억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변 지역 블록의 영향을 받지 않고 독자적인 노선을 나갈 수 있는, 그리고 독자도 독자지만 여러 가지 외교적 채널을 만들어 나가면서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외교를 하는 얘기를 하는 것이죠. 원래는 사실 러시아와 중국과 깊은 관련 맺었던 나라였습니다. 지리적 인접성도 있고요. 그리고 특히 CIS지 않습니까? 카자흐스탄은 독립국가연합에 속해 있고 플러스 상하이협력기구의 영향을 받습니다. 거기에 중국 중심 러시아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유라시아 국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협력체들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미국의 채널도 더 강하게 이어나간다는 거죠. 사실 카자흐스탄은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좀 더 깊이 가는 것도 좀 목적이 있지만 미국과의 확실한 외교 수립, 외교라기보단 경제와 전략적 수립이 더 강해지는 것을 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이 미국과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만나서 회담을 했지요. 회동도 했고요. 자, 미국과 이스라엘은 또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 보면요. 미국이야 간단하죠. 그 카자흐스탄 영내에 있는, 그 주변에 있는 러시아와 중국을 지정학적으로 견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큰 이점이겠죠. 미국으로서는 전 지구적인 관점으로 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어디든 간에 전쟁을 최소화시킨 것도 목적이지만 러시아와 중국이 힘을 뻗치는 것을 최대한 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전략으로서 여러 가지 포인트를 좀 맞추고 있는데 그게 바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에 대한 어떤 얘기라든지 나토 문제라든지 그리고 대만 문제라든지 얘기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맥락으로 이 카자흐스탄 역시 비슷한 맥락으로 전개가 되는 거겠죠. 이스라엘로서는 고립되었던 주변 국가와의 외교 관계에서 더 이런 것들이 플랫폼이 넓혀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비록 원래 카자흐스탄하고 외교 관계를 수립해 왔지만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뭔가 이 국가들과의 더 끈끈한 관계, 이게 끈끈한 거라는 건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국방기술 교류의 강화, 이거 정말 중요하다고 봅니다. 국방기술 강화, 뭐 어떻게 보면 또 경제 교류라든지 또 그런 것들이 합쳐진다고 봐야 되겠죠. 아무튼 이런 예민한 것도 교류할 수 있을 만큼의 아주 중요한 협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원래는 이스라엘과 비아랍 무슬림은 아브라함 협정의 대상이 없었는데 이제 확대가 되는 것이죠. 원래는 아랍 무슬림 국가와의 관계를 통해서 역내 확장했는데 이제는 그냥 아랍 무슬림이 아니라 무슬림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아브라함 협정의 이 개념적 범위 확대, 단순히 아랍 무슬림이 아니라 광범위한 무슬림까지 이제 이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 이스라엘과의 관계 여기에 축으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 뉴 아랍에서 좀 지적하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크리티컬하게 보는 거긴 해요. 팔레스타인 문제 해결이 잘 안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아랍 포함해서 이슬람 세계 협력이 더 확대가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팔레스타인 문제 매우 중요하게 판단되고 이 아랍 무슬림 국가도 역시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만 결국 국익과 실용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국가가 생존하고 생존하지 않고의 문제를 봤을 때 어쨌든 이러한 교류는 중요하다고 보는 것이죠. 네, 그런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광물 자원으로부터 국방 기술에 이르기까지, 이게 바로 아브라함 협정을 맺으면 더 강화된다는 점에서 외교 단순히 국교 수립에 되는 지위와는 좀 더 변별되는 점인 것 같습니다. 연료 분야에서 석유 부국인 카자흐스탄에도 이제 실질적인 이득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이야 좀 더 안정적인 석유 수입원이 또 생기는 것이고, 그리고 경제적 이득을 보는 것이고요. 카자흐스탄 같은 경우는 아까 다중 벡터뿐만이 아니라 국방적인 기술 이런 것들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는 거죠. 그럼으로써 주변 국가를 견제하고 미국과 친해짐으로써 외교적으로도 또 뭔가 채널을 여러 가지로 넓힐 수 있는 것, 막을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가능해지는 거죠. 좀 더. 자, 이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미래가 중요합니다. 더 많은 국가들이 동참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우즈베키스탄과 키르기스탄 같은 스탄 계열의 중앙아시아에 있는 또 이웃 나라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나라들도 현재 동참 가능성이 얘기가 나오고 있다라는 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미래를 보는 것이거든요. 앞으로 축소가 될 것이냐 위기를 겪을 것이냐가 아니라 더 확장하고 있다라는 점, 확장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시사해주고 있다는 거죠. 비록 이스라엘과 좀 미국에 대해서 다소 크리티컬한 면이 있는 이 뉴 아랍마저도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요. 분명 뭔가 대화나 백 채널이 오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드는 것이죠. 이러한 점까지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하십니까? 현재 아브라함 협정 어떻게 이어지고 있냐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이거 혹시 또 와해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뭔가 근거가 좀 적은 그런 얘기를 좀 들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팔레스타인 얘기가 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유효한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아브라함 협정은 지금도 아주 잘 지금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오히려 지금 확장되려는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러므로써 미국, 이스라엘, 카자흐스탄은 서로서로 윈윈윈 관계를 형성해 나간다라는 점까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각각 다 배경과 이유가 있죠. 그런 것들까지 파악해드렸습니다. 자, 앞으로도 유의미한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 끝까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카자흐스탄도 그렇지만 또 다른 중동 역내에 또 중요한 소식이 있으면 또 얘기하겠습니다. 이까지 주민스였습니다. Adiós.